이 너네는 이제 하도 많이 보다 보면은 이런 문제는 진짜 바로바로 나와야 돼 이제. 35번에 1번 referring 능동이냐 referred 수동이냐. 이 자이안이 효과는 불려진다 수동으로 해석되고 그 뒤에 refer to 다음에 목적어 없다 표시하고 불려진다니까 refer to. 자, 다음 remind냐 아니면 reminding이냐 골라라가 나왔죠. 그러면은 이때는 tendency 밑줄 치고 tendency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 상기시키는 경향입니다. 그러니까 to remind라고 되겠죠. Remind는 A of B로 쓰인다. A에게 B를 상기시켜주는 경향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what이냐 that이냐 앞에 task 밑줄 치면은 task 명사니까 what은 안 되고 that. 다음 is냐 아니면 will이냐 골라라. 자, 앞에 until 밑줄 치면은 until이라는 시간 접속사 다음에는 미래시에는 못 쓰죠. 그러니까 is를 써야 됩니다. 일이 완수될 때까지. 다음 2번으로 가서 who냐 what이냐 앞에 psychologist 사람이니까 who. 다음 이 leave냐 leaving이냐. leave는 동사기 때문에 앞에 of 밑줄 치면은 전치사 뒤에 leaving. 그 다음 incomplete 부사니 incomplete 형용사 leave에다 5형식 동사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incomplete가 들어가죠. 자, 다음 watching이냐 watched냐 골라라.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 능동이냐 수동이냐. 그녀가 바라보는 거니까 능동. 그 다음 waiters가 목적어니까 능동의 watching. 이 문장은 원래는 while she was not was watching이었죠. 그 다음 whatever냐 however냐 골라라. 자, 이거는 이제 however와 whatever의 차이가 뭐다? However와 whatever의 차이. How랑 what의 차이랑 똑같은 거예요. However는 뒷문장이 완전하다. 그래서 어떻게 나오냐면 예를 들어서 주어, 동사, 형용사, 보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 however는 복합관계 부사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꾸며주냐면 형용사를 꾸며준단 말이야. 이 형용사 앞으로 빠지는 거야. 그래서 complicated에다가 형용사 보어 C라고 적어버리면 주어랑 비동사, 이 주어랑 비동사는 원래 여기 있었는데 이거 생략 가능하니까 없어진 거죠. Whatever는 뒤에가 불완전해야 되니까 형용사 나오면 안 되고 whatever는 명사를 받는다. 그래서 however 들어가고 however complicated를 해석할 때는 아무리 복잡하더라도 라고 해석하고 이때 however는 누구로도 바꿀 수 있다? However를 지야, however를 뭐로 바꿀 수 있다 했지? 세 단어.
No matter how로도 바꿔 쓸 수 있다. No matter how complicated로 쓸 수도 있겠죠. 아무리 복잡하더라도 웨이터들은 기억했다 이 소리죠. 그리고 complicating 나오면 안 돼요. 왜냐면 주문이 복잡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주문이 복잡하게 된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 difficultly 부사냐 difficult 형용사 오늘 앞에 find에다가 밑줄 치고 it에다가 가목적어 그러면은 보어 나와야 되니까 형용사 difficult. 그 다음 remembering이냐 to remember냐 골라라. 이거는 그 여러분들 원칙적으로는 to부정사가 원칙이에요. 근데 이게 작년 부평여고 2학년에서 이게 어떻게 나온 적이 있냐면 find가 나왔을 때 그러니까 이거 참고를 해놔라. it이 가목적어고 그 다음 보어가 나오고 그 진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쓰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to가 정답인데 사실 이 find라는 동사는 얘는 ing를 써도 되긴 돼. 그러니까 MBC FT에서 make, 그다음에 think 이런 동사들은 to부정사만 되지만 요거는 ing도 되긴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본문에 있는 대로 그냥 외워놓고 만약에 ing가 나왔다 그럼 되긴 된다는 거 참고로만 알아놓으면 돼. 자, 그래서 이런 문제는 이제 나오면 다른 보기를 상대적으로 풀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정답은 to remember를 알아냅니다. 이거는. 하지만 선생님이 이상한 선생님이 ing 낼 수도 있다. 그러면 틀린 건 아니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5번으로 가서 giving이냐 given이냐 골라라. 자, 그러면은 자이아니크는 did further studies, 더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자이아닉에다가 의미상의 주어 표시하고 자이아닉이 준 거니까 능동의 giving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 both A and B가 나오고 puzzles, 퍼즐을 줬다. 근데 어떤 퍼즐이냐면은 완성시키는 퍼즐이죠. 자, 근데 이런 문제도 잘 봐봐. 퍼즐 뒤에 completing 현재 분사고 to complete가 이제 to부정사니까 어쨌든 둘 다 퍼즐을 꾸며줄 수가 있잖아. 근데 퍼즐이 완성을 하는 거냐 아니면 사람들이 완성을 하는 거냐? 사람들이 완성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때는 퍼즐을 의미상의 주어로 보면 completing을 쓰면 안 되는 거야. 왜냐면 퍼즐이 완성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완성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to부정사 들어야 되겠지. To complete가 들어가서 puzzles를 꾸며준 겁니다. 이건 똑같은 거야. Puzzle for adults and kids to complete라는 거지. 근데 만약에 completing이 들어가면 그럼 퍼즐이 자기가 뭔가를 완성한다는 거잖아. 말이 안 되겠지. To complete가 들어가고.
어, 잠깐만. 근데 여기서는 그 puzzles에서 문장을 끊어봅시다. 자연이 큰 더 많은 연구를 했다. 주고서 어른들과 아이들에게 퍼즐들을. 근데 어떤 퍼즐들이냐면은 완성시키게 하는 퍼즐이거든. 그리고 나서 방해하는 퍼즐. 근데 이거는 병렬 구조로 봐야 되기 때문에 분사 1, 2로 봐야 되겠네. 이거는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수식의 to부정사가 아니라 이 원래 문장 이렇게 봐야 돼. Puzzles에서 문장이 끝났잖아. Puzzles에서 끊어봐. 그러면은 이 분사 구문으로 as they completed and 이렇게 이어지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때는 얘를 그 퍼즐을 수식하는 to부정사로 보는 게 아니라 얘를 completing을 분사 1번으로 봐야 되는 거야. 그들이 완성을 하면서. 그러니까 as가 사라지고 they가 사라지고 요게 이제 분사 ing로 바뀐다고 봐야 되겠지. 이렇게 completing으로. 그리고 interrupting 방해하는 연구입니다. 요게 이제 병렬 구조로 봐야 되겠지. interrupting 그들을 뭐 하는 동안에 some이냐 some of냐 골라놨는데 some은 형용사이기 때문에 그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some of는 부분 표현이기 때문에 그 뒤에 the 플러스 명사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 그 어순을 알아야 되는 게 이게 만약에 some이 맞다 그러면은 the의 위치가 여기 나오면 안 되죠. 왜냐하면 정관사는 얘는 한정사기 때문에 some이 나오려면 the를 앞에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the some은 말이 되지만 some the는 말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some of를 써야 된다는 거지. some of the 명사로 부분편으로 이어져야 된다. 이게 맞는 거지. Some of the tasks를 써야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6번으로 가서 that이냐 what이냐 골라놨는데 뒷문장이 완전하냐 불완전하냐 찾는 문제입니다. Adult and children 주어 remember 동사 task 목적어니까 완전하기 때문에 that. 그 다음에 that what 고르는 문제인데 앞에 task 밑줄 치면은 명사 나왔으니까 what 나오면 안 되고 that. 그 다음 because냐 because of냐 뒤에 보니까 the interruptions better than the interruptions 명사 나왔기 때문에 because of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 better than the ones 뒤에 what이냐 that이냐 ones 밑줄 치고 what 안 되니까 that. 그 다음에 had completed냐 having completed냐 그러면 능동이냐 수동이냐인데 앞에 ones가 그 1이잖아요. 1. ones가 만약에 task거든. 그럼 1이 완수하는 거야 아니면 완수되는 거야? 1은 완수되는 거지. 따라서 수동에 had been completed가 들어가야 되겠죠.
다음 <clears throat> 36번을 보면은 understand 동사냐 understanding 동명사냐 골라라가 나왔는데 지금 동사가 뒤에 begin, begins 여기 지금 본동사 begin, begins가 나왔으니까 동명사 understanding 주어가 들어가야 되겠죠. 나 how developing이냐 how to develop이냐 골라놨는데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들어가니까 how to develop 들어가고 그 다음에 another냐 other냐 아까 전에 배웠던 거죠. another 뒤는 단수명사고 other 뒤에는 복수명사인데 cultures가 나왔기 때문에 복수명사 other가 답이 되고 그 다음에 주어가 understanding 동명사였기 때문에 begins 단수동사 들어갑니다. 그리고 with 전치사 동그라미 치면은 with 뒤에는 동명사를 re-examining이 나와야 되겠지. 재점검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I treat other냐 others냐 골라놨는데 아까 전에 other는 혼자 쓰이면 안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others가 들어야 되고 others를 바꿔 쓰면 뭐가 된다? other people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I want, want 뒤에는 무조건 to 부정사 나와야 되니까 to be가 들어야 되고 그 다음 treating 능동이고 treated 수동인데 그 뒤에 목적어 없죠? 목적어 없으니까 수동에 treated가 들어간다. 그 다음에 2번에 other냐 others냐 이것도 역시 other 혼자 못 쓰니까 others가 들어가고 그 다음 want being 안 되니까 to be가 들어가고 그 뒤에 수동 treated. 그 다음에 we will treat는 능동이고 we will be treated는 수동인데 그 뒤에 목적 없고 우리가 대접 받는 거니까 be treated. 그 다음에 which, where 고르는 문제. 뒷문장 완전하면 where, 불완전하면 which인데 뒤에 보니까 everyone is working 완전한 문장 나왔다. where. 이때 where는 in which로 바꿔줄 수 있다. everyone 단수 취급한다. is. 자, 다음 which냐 where냐 4번에 which 뒤에는 불완전, where 뒤에는 완전한데 지금 뒤에 보니까 Words, beliefs and views 주어 may have different meanings. 주어 동사 목적 다 나왔으니까 where. Where는 세팅을 꾸며주고 이때도 in which 바꿔줄 수 있고 그 다음 what이냐 that이냐 앞에 메시지 밑줄 치면은 명사 나왔으니까 what 안 되고 that. 그 다음 frustrating, frustrated가 나왔는데 situation에 밑줄 치고 situation이 의미상의 주어인데 상황은 실망을 느끼는 게 아니라 실망스럽게 만드는 거니까 frustrating 능동이 들어가야 되고 자, 다음 which냐 where냐 골라라. 역시 완전하냐 불완전하냐 보니까 뒤에 we believe we are doing what is right. 그러면은 we 주어 are doing 동사 what is right 목적어로 완전하다. 그러니까 where 들어가면 되고 그 다음에 is냐 are냐 골라라. 주어가 what we are doing이기 때문에 what절 주어 표시하고 단수동사 is.
그다음 우리가 하는 것은 interpreting 능동이냐 being interpreted 수동이냐, 뒤에 목적어 없다 표시하고 수동. 그 다음 해석을 했을 때 우리가 행하는 것은 해석되지 않는다니까 수동의 해석이 되죠. Is not being interpreted입니다. 그다음 which냐 in which냐 골라라. 뒤에 it was meant 완전한 문장이 나왔으니까 in which. 이때 in which를 우리 how로 바꿨으면은 the way how가 돼서 틀리고 in which를 that으로 바꿔 쓰는 건 맞다고 했죠. 다음 6번에 lead냐 be lead냐 골라라가 나왔는데 여기서 우리 lead to 이끌다 야기하다라는 타동사 뒤에 problems의 목적어 표시 능동에 lead가 들어가죠. 그리고 그 아까 35번 문제에서 이거 뭐야 35번에 5번에 퍼즐 뒤에 내가 이걸 분사구문으로 설명했고 to부정 설명했는데 이게 둘 다 맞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왜냐하면 그 본문에서는 to complete라고 나왔어. 본문에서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봐도 되고 이렇게 봐도 되고 둘 다 돼요, 사실은. 그러니까 본문에 있는 걸로 외웁시다. Complete 이걸로 외우란다. 이걸로. 그러니까 퍼즐을 줬다. 근데 어떤 퍼즐을 줬냐면은 그 어른들과 아이들이 완수하는 퍼즐을 줬다. 이렇게 이어지고 그다음 and then 그 뒤에 interrupting이 and 그리고 그녀가 자이아닉이라는 사람이 interrupted 이렇게 보는 게 더 맞는 것 같아. 와? 그리고 그녀가 방해했다잖아. 그리고 그녀가 방해했다. and 사라지고 she 사라지고 이걸 능동이니까 interrupting ing로 바뀐 거야. 사실 아이들이 완성을 하는 퍼즐을 줬다 이래도 되긴 되는데 본문에 나온 대로 외웁시다. 이거는 to complete로. 그래서 오늘 지금 36번까지 해봤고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걸 싹 다 풀어보세요. 그리고 채점 다 해보고 잘 모르겠다 하는 거 좀 질문을 합시다. 42번까지. 이거 이미 풀어본 사람들도 있을 거니까 한 번 더 하고 이거를 외우긴 외웠는데 왜 이게 답인지 모르겠다 이러면 이제 질문하면 돼요.